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어를 하는 맥스입니다. 2020년 첫 영상입니다. 이번 한 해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지난 12월 초에 인터뷰했었던 울산 동구 로얄 부동산 소장님 영상입니다. 미모의 소장님께 울산 동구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2시간 넘게 들었습니다. 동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토박이 소장님이어서 울산 동구에서 부동산 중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로얄 부동산을 찾아가시면 원스톱으로 해결될 것 같습니다.
찍으셨어요? 푸르지오는 안 찍으셨죠, 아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다 하시더라고요.
예.
어떡해요? 제가 너무 늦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제가 일찍 온 거라서.
아, 이거 안에도 내부도 찍어야 되는 거였어요?
이쪽에서 태어나셨고 이쪽에서 학교도 다 나오셨고 여기서 부동산도 하고 계시고, 그러면 동구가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를 잘 아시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기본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동구 하면 울산 사람들 뿐만 아니고 외지 사람도 동구 하면 다 중공업 사람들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네.
그런 인식이 많죠.
그렇죠.
여기 많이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네네. 지금 또 빅3 앞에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잠깐 위로 갔다 왔는데 보면은 빅3에도 대부분 중공업 종사자들이 많은가요?
비율은 높죠.
비율이 높다.
근데 그 비율이 8, 90%라는 건 뜻은 아니에요.
네.
여기 생각보다 자동차 다니시는 분도 많이 사시고요.
네.
의료진들이 좀 많이 살고 있고요.
대학병원 때문에요?
네. 이번에 대학병원이 좀 암센터랑 뭐 몇 년 전에 짓고 이러면서 생각보다 젊은 인원들을 좀 많이 뽑았어요.
네. 네.
경력 있는 분들은 그 뭐야 숙소를 제공하면서까지도 뽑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임상병리학, 그 다음에 뭐 간호사, 저기가 암센터가 되면서 교수님들이 연구를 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약 같은 것도 왜 임상 실험도 하고 하시잖아요.
네네.
뭐 암 환자들 이런 분들한테 그런 거를 자료 정리하고 막 이거 데이터를 뽑는 연구진으로 들어가신 분들.
네. 네네.
지하에 거기 지하에 보면 연구진들이 방이 따로 있어요.
네.
저도 한번 구경한 적 있는데 쫙 그 독서실처럼 그런 분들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뭐 그 중요한 기기들 관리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예, 그 작게는 뭐 청소하는 분들까지도 굉장히 많은 인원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설비 담당하시는 분들. 그렇죠. 예. 고용 창출이 많이 되는 거네요.
네.
일자리가 많이 생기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가 뭐더라? 그 상위병원으로 올라가면서 예, 올라가야 되는 때는 무슨 과의 의료진 몇 명, 무슨 과의 이런 게 다 정해지기 때문에 원하는 걸 대주면서라도 데리고 와야 되는 거죠.
상급병원. 그죠, 그죠. 있죠, 그게. 예, 예. 그렇죠.
월화수는 뭐 서울 뭐 잠실에서 내려오는 분, 뭐 화목은 뭐 부산 백병원에서 내려오시는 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초청 교수도 집어넣어야 되고 꽤 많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떤 옛날에 저기가 신축이 부족할 때는 원룸 한 건물 자체를 통으로 렌트가 나왔어요. 밑에는 의사들이 이제 잠시 와서 쉴 공간, 예, 그러니까 너무 좀 어리신 분들은 그 안에서도 해결하겠지만 조금 이제 올라오신 분들은 밖에서 자기 숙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씻고 휴식하고 그럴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도 있었고, 또 이제 병원이 이제 상급 병원이 되면서 암병동이 이제 키운다고 좀 커졌잖아요.
휴게 공간. 네. 네. 아, 네. 네.
암 환자 그 식구들 그분들이 매일 거기 쪽잠을 자실 수는 없거든요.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세 달이고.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근처에 렌트를 얻어가지고 간병하시는 분들도 힘드니까 거기서 또 매일 병원밥을 먹게 하기보다는 좀 보양식 같은 것도 해주고 싶고 하니까 원룸이나 이런 거를 빌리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는, 간병하시는 분들도 힘드시니까.
그렇죠. 네.
시내 사람들은 회사 위치가 여기 있다고 해서 중국 사람 다 여기서 살 거라고 생각하던 거예요 같아요.
네.
오히려 중국 사람도 밖에 나가서 사시는 분도 많아요.
그렇죠.
교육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예. 제 아시는 분도 매곡에 살시더라고요. <laughs> 중공업 다니시는 분.
그거는 <laughs> 그쪽이 단지 한꺼번에 일으키면서 투자를 좀 하셨어요.
네.
근데 이제 새 아파트니까 좋다고 가신 분도 있고,
어, 아, 애들 말고 그 안쪽에 메르디앙 월드 메르디앙 사시더라고요.
네, 그 투자성으로도 가신 분도 있고, 여기가 이제 한꺼번에 지으면서 메르디앙은 좀 나중에 지은 거잖아요.
그쵸?
아니, 먼저 지은 거잖아요.
네.
여기를 지으면서 집이 굉장히 부족했었어요.
네.
사실 북구 집의 분양에 반 이상이 이제 동구가 막 지원했다고 할 정도로 붐도 있었고,
네. 동구에 신규로 들어오는 아파트가 없었기 때문에
아니요, 빅쓰리 세 개를 부쉈어요. 재건축이었잖아요. 그 많은 세대가 한꺼번에 이동하려고 하니까 집 부족 현상이 왔고, 그 당시에 이제 조선이 호황이 시작되려고 하는 느낌이 있었고, 인원은 뽑는데 집은 없고, 물 새는 집도 매매가랑 비슷하게 들어갔으니까 집값 상승이 그때 왔잖아요.
옛날에 아, 네네.
도저히 안 되겠다, 집이 여기 너무 비싸다 하신 분들이 북구로 좀 빠지셨고, 그때 이제 인식이 달라졌죠.
네.
우리가 북구에 가서 살 수도 있는구나.
음,
그러면서 그때 분양이 이제 신축 분양들이 막 올라오는 때였어서 좀 좋은 집에 가서 사신 분들은 이제 월드 메르디앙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좀 저가를 찾으신 분들은 그 밑에 이제 준신축분이나 그 밑에 아파트로 가셨는데, 동구 사람들이 오니까 수요가 좀 있네.
네. 네네.
북구 집값도 좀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네.
동구 사람들이 좀 채웠으니.
네.
그래서 갑자기 북구 개발이 좀 활발해졌죠.
그게 거의 한 10년 전 얘기죠.
네, 그때 그래서 저희가 푸르지오 입주할 때쯤 다 돼서 집값이 이제 하늘도 모르게 치고 올라갔거든요. 남구분들이 뭐 동구가 뭔데 남구랑 비슷하게 가냐 막 이 정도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저저저저 올라갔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북구도 같이 이제 분양권이 잘 되면서 논밭을 밀고 짓기 시작했죠.
네. 네네.
자동차분들도 거기 많이 지원하셨고요. 자동차분들은 어딜 가도 되게 직장의 위치가 되시잖아요. 동구에서 의외로 북구로 많이 나갔었어요, 그때.
그렇죠. 예.
재테크의 문제로.
강동으로도 많이 가셨죠.
네.
강동은 한국 플랜지 분들이 많이 가셨죠.
한국 브랜드.
한국 네.
가까우니까 그쪽으로 도로도 뚫려 있고.
그리고 플랜트 사업분만 일하셔도 강동 충분히 출퇴근이 가능해요.
그렇죠.
제가 강동을 발로 밟아봤는데 차를 저처럼 운전 잘 못해서 천천히 밟는 사람도 한 20분에서 25분이면 도착하더라고요.
네.
잘 하시는 분들은 더 짧게도 도착하시겠죠.
그렇죠. 예.
<laughs> 거기가 이제 도로만 안 막히면 뭐 주말에 좀 차가 몰리잖아요.
네.
출퇴근 시간이나 이럴 때만 아니면 20분 주파하겠던데요.
어,
그래서 남목에 사시는 분들이 그쪽 수요로 많이 갔어요.
그렇죠.
그 남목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가까워요.
네.
주점만 넘어서 강동 바로 다 길을 뚫어줬기 때문에.
그렇죠. 직선화 도로도 생겼고.
예.
예.
그래서 뭐 어려운 길도 아니고 뭐 이래가지고 저도 이제 강동 이 정도 거리면 남목 사람들 갈만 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강동도 어차피 보면 북구잖아요.
네.
그리고 매곡이나 호계, 달천 이런 쪽 다 북구잖아요.
네.
그러면 동구 쪽 이 수요가 그쪽으로 다 뺏겨버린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좀 돌아오는 분위기라서.
지금은 다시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는 분위기고.
지금 북구 집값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비싸졌으니까.
싸졌어요.
북구 집값이 싸졌다.
그러니까 한창 치고 올라갔을 때보다 조금 떨어졌어요.
네. 조금 떨어졌죠.
그러니까 매곡이나 이쪽이 출퇴근이 길이 막히고 이러면서 좀 들어오시는 분도 있었고, 그 당시에도 왜 기름값이 한번 2천 몇백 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자기 집이 안 팔리니까 나중에 판다고 두시고 전월세로 들어오신 분도 있었어요. 뭐 1000에 50, 60 이렇게.
아,
그래서 왜 이렇게 꽤 많이 들어오셔서 북구에 무슨 일 있냐 물어보니까 기름값이 천 초반을 하다가 이제 중반 넘어서 후반까지 갔다가 이제 2000을 찍으니까 그분들이 말씀하신 게 갔다 왔다 기름값이 4, 50원 드는 것 같다.
네. 네.
아침 시간에 너무 일찍 나와야 되고 기름값도 많이 드는데 왔다 갔다 하려니까 내 인생이 없다.
네. 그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예, 7시 반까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내가 차가 막히니까 집에서 6시 반에 출발을 한다.
예. 길바닥에 다 버린다, 이런. 예. 음,
그러면 이제 지각을 하면 안 되니까요. 사회인은 <laughs> 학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내가 몇 시에 일어나야 되겠냐. 근데 내가 퇴근을 7시에 한다.
네.
일이 많을 때 7시, 8시에도 퇴근을 하셨으니까. 집에 가니까 <laughs> 8시, 9시다.
그렇죠.
집에서 아침, 점심, 저녁을 중에 한 끼를 먹기가 힘들다.
그렇죠.
마누라를 막 5시 반부터 깨우기도 미안하고. 이게 1년 해보니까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그 후반기 때도 좀 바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람이 사는 게 아니다. 주말 출근도 있는데. 내가 못 살겠다.
음,
<laughs> 뭐 내가 옥동 학구지여서 뭐 애를 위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팔고 들어와야 되겠다. 2년이 안 돼서 못 팔겠으니 세금 때문에 그때 막 금액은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전월세로 들어오겠다고 도로 들어오신 분들 꽤 돼요. 그 2년 채우고 파신다고.
음.
북구는 그때는 오토밸리가 완전히 잘 뚫릴 때는 아니었어가지고 예, 그 출퇴근이 너무 피곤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고, 생각보다 그때 이제 신축이 있으면서 한꺼번에 나가다 보니까 원래는 안 막혔던 길인데 막히기 시작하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이동해서 다시 들어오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안 뚫려 있을 때고. 네. 그렇죠. 아,
사실 지금 오늘 그 아침에 전화 왔던 그 VIP라고 말씀하신 사모님도 푸르지오를 팔고 1년이 안 되셨어요.
네.
혁신으로 가셨거든요.
네.
잘 팔고 잘 가셨어요.
네.
완전 떨어지기 전에 물적 분할 전에 딱 팔고 모르셨지만 혁신을 딱 잡으셨는데 지금 혁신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
근데 다시 들어오신다고 지금 전화 오신 거거든요.
아, 다시 들어오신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좀 동구로 다시 불편해서 출퇴근이나 뭐 이런 문제가 있겠죠.
음.
뭐 저희도 정확한 내부 문제는 모르는데 다시 똑같은 아파트를 사서 오셔야 되겠다고 하시거든요.
아,
그러면 얼마나 거기 리모델링도 하셔서 갔어요.
네네.
바닥 빼고 다 엎으셨거든요. 60평대를.
네.
그러면 몇 천이 드셨을 텐데 다시 들어오시잖아요.
어.
<laughs> 이런 분들이 생겨요.
아, 빅3에도 대형 평형이 많나요?
빅3가 중고등학교 수요가 있어서 의외로 대형 평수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주차가 굉장히 좋아요.
아, 네.
앞으로 짓는 아파트들은 대형 평수가 적게 지어질 거기 때문에 주차 대수가 여기처럼 1.4, 1.5 뭐 이렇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죠. 1.4 정도는 돼야 되는데.
20평, 30평만 지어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그쵸. 예, 40평짜리 막 이래 있어야지 1.4가 되면 조금 널널하거든요.
예. 지금 푸르지오 뭐 색깔 때문에도 고르시고 학군 때문에도 고르시고 뭐 단지 뭐 조망 뭐 그런 걸로 다 나눠서 난 이게 좋아 하시지만 세 개 다 주차가 다 좋아라고 얘기하시거든요.
그렇죠. 주차 스트레스. 예.
저희가 차를 들고 가도 외부인이지만 단 한 번도 주차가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음.
1층에 못 될 뿐 2층 내려가면 반드시 있거든요.
네네.
퇴근 다 하고 돌아오셔도.
그렇죠. 네.
퇴근 안 하고 오셨을 때는 1층에도 다 들어갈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왜냐하면 56평 같은 경우는 주차를 두 대씩 줘요. 한 집당. 네.
추가 요금 안 내고.
네.
음.
49평이 1.7대인가?
네.
그러니까 30%에 대한 것만 내면 두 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내면 될 수 있을 정도로 주차 대수가 돼요.
아, 네. 음.
그래서 단 한 번도 주차에 문제가 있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빅3의 매력이 그것도 있죠. 주차.